오늘은 닥터마틴 일사육일 스무스 그리고 일사육일 나파 둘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자, 이거 리뷰하는 이유는 그 닥터마틴 일사육일을 사기 전에 정보를 얻기 위해서 뭐 유튜브에 검색을 해보면 다 이제 좀 전문가들의 영상만 있어가지고 이제 저 같은 그냥 일반인의 시선으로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스무스를 살지 나파를 살지 고민 중인데 이제 유튜브에서는 일사육일 스무스의 추천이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정말 그런가 해서 좀 궁금해가지고 둘 다 사서 리뷰를 해봅니다. 일단 제 사이즈는 이백칠십이고요. 정 사이즈로 사면 돼요. 저는 일사육일 나파를 먼저 샀었거든요. 이제 약 한 달간 착용을 해보고 리뷰를 해보면요. 일단은 편합니다. 이게, 이게 이제 일사육일 나파거든요. 처음 샀을 때부터, 처음 신어볼 때부터 편했어요. 이게 신고 벗기 편하고 발 뒤꿈치가 뭐 여기가 까진다거나 뭐 복숭아뼈 쪽이 까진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. 이게 지금 보면은 가죽이 되게 부드럽고요. 이게 뭐 제가 한 달 신어서 그런 게 아니고 처음부터 부드러웠어요. 그래서 뭐 길들이거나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다. 장시간 신고 입기도 좋다. 그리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뭐 신지 고민할 필요도 없이 무난하게 꺼내 신기가 좋습니다. 나파를 사고 좋았던 기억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만족하고요. 일사육일 스무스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방금 배송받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나, 신고 나간 적 없고 그냥 방금 까서 한번 신어본 게 다예요. 이렇게 이거거든요. 스무스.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려나? 이건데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첫 인상을 말씀드리면은 이 뭔가 쨍한 색감이 좀 더 예쁘다? 나파보다? 누가 봐도 새 신발 같은 느낌이 확 난다는 거죠. 그리고 이 그게 신발이 좀 딱딱해요. 전체적으로 여기도 딱딱하고 이게 안 눌러져요. 이게 아예 안 눌러져요. 여기가 막 거의 안 눌러진다 해야 되나? 딱딱해요. 그리고 이제 가죽이 딱딱하고 부드럽지가 않아서 이 발 뒤꿈치라던가 여기가 지금 엄청 좀 딱딱하거든요. 막 엄청 날카롭진 않은데 딱딱해요. 그래서 발 뒤꿈치나 뼈 쪽이나 이런 데가 여기 닿으면은 까질 것 같은 느낌은 좀 신발 자체가 엄청 단단하다. 이거를 비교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파랑 스무스입니다. 이렇게거든요. 지금 뭔가 이렇게 큰 차이가 안 날 것 같긴 하지만 화면으로 봤을 땐 이게 나파, 이쪽이, 이쪽이 스무스. 제 지금 화면으로는 좀 비슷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딱 보는 느낌은요, 이 스무스 쪽이 엄청 쨍하다 해야 되나? 색감이 약간 검은색 페인트 좀 칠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그리고 나파는 그것보다는 살짝 빈티지한 느낌? 이건 그러니까 뭐 새 신발 그런 차이보다 나파 저 처음 봤을 때도 제가 기억을 하니까 이게 일단 엄청 쨍합니다. 그리고 엄청 단단해요. 스무스가. 물들이는 과정이라거나 뭐 이게 좀 딱딱하다거나 그런 리뷰들을 좀 이해하게 됐어요. 보자마자 이해가 됐어. 엄청 만져보면 알 거예요. 딱딱해요. 그에 반해 나파는 부드럽다. 근데 이게 확실히 신발에 딱 겉보기에 차이가 좀 있다? 똑같은 신발 같은데 이 디테일이 좀 달라요, 두 개가. 요거 이제 스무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거 쨍한 색감이 좋다. 이걸 이제 어떤 걸 더 추천하냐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아직 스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며칠 나가보고 신어보면서 다시 또 코멘트를 남길 것 같은데요. 스무스가 좀 더 예쁜 것 같긴 하다? 좀 더 예쁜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런 느낌이거든요. 스무스가 좀 더 예쁜 것 같고요. 나파는 살짝 빈, 근데 나파가 편해. 그 편한 정도가 제가 스무스를 좀 더 신어봐야 알겠지만 나파가 굉장히 편하다. 만약에 닥터마틴 일사육일 스무스랑 나파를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웬만하면은 스무스를 사는 걸 추천하고요. 대신에 이거를 매장 가서 한번 신어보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느낌을 제 영상으로 다 못 담은 것 같거든요. 신어보고 나는 이거 견딜 수 있다, 이런 거 뭐 아픈 거? 아무것도 아니다, 내 발이 더 세다 하시는 분은 그냥 스무스 바로 사시면 되고요. 아, 나는 좀 더 이게 내 발이 소중해, 너무 약해, 나는 약한 발을 소유하고 있다 하면은 나파 쪽이 나은 것 같습니다. 딱 그냥 제 느낌으로 좀 더 예쁜 느낌은 스무, 일사육일 스무스가 맞는 것 같아요. 나파랑 비교했을 때. 그러나 우리가 신발을 신을 때 발 건강이라던가 좀 편안한 착화감까지 생각하면 그쪽에서 나파가 압승이거든요. 근데 스무스가 좀 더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스-, 일사육일 스무스를 좀 더 추천합니다. 사실 나파도 좋아요. 그래서 뭐 여유가 된다면 둘 다 사기엔 좀 너무 비싸다. 여유가 된다면, 시간적 여유가 되면은 닥터마틴 매장에 가서 둘 다 신어보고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둘 다 추천하는데 지금 받은 느낌으로는 닥터마틴 일사육일 스무스를 좀 더 추천합니다. 이유는 좀 더 이 밝고 쨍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이.